나오신 여러분들 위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복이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말씀은 영의 눈을 열어주시는 분, 영의 눈을 열어주시는 분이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예수님을 안다고 할 때 모두 똑같은 수준으로 예수님을 안다고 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만 예수님을 아는 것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도 예수님은 사 대 성인 중 한 분으로, 훌륭한 분으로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 기독교를 개독교라고 욕하는 안티 기독교인들도 예수님 자체에 대해서는 나 그분 훌륭한 거 안다, 이렇게 인정할 것입니다. 이슬람 종교에서도 예수님을 알고 있습니다. 다만 마호멧 같은 선지자 중 한 사람으로 그렇게 아는 것이 문제입니다. 여호와 증인 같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알기는 아는데 삼위일체 하나님으로 알지 않고 만들어진 신, 열등한 신 정도로 그렇게 예수님을 알, 안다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교회 안에서는 여러분 어떻게 예수님을 알고 있을까요? 여러분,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은 모두 똑같은 수준에서 예수님을 알고 있는 것이 사실일까요? 여러분, 지금 우리들이 우리들 각자가 앉아 있지만 우리들은 과연 예수님을 아는 수준이 어디, 어디까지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그 영의 눈을 열어주시는 분, 이 제목을 가지고 어떻게 주님을 알 것인가를 생각하시는 이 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가지를 생각해 봅시다. 첫 번째로, 인간은 본성적으로 앞을 못 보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 어딘가를 가시는 중에 길에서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한 사람을 만난 사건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구 장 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아멘. 당시 사람들은 날 때부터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을 보면 저주받았다고 생각했습니다. 아, 저 사람 부모가 죄를 지었던지 본인이 본성적으로 아주 악마같이 태어났기 때문에 신으로부터 저주를 받은 것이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잔인한 생각입니까? 사람을 두 번 죽이는 일을 하는 거죠. 본인이 불구라서 본인이 얼마나 고통스러울 텐데 그 고통스러운 상처에 왕소금을 뿌려서 더 아프게 만드는 일을 자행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볼 때 누가 앞을 못 보는 사람이겠습니까? 지금 육신적으로 앞을 못 보는 이, 이 맹인만 앞을 보지 못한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아닙니다. 죄성을 가진 인간은 모두 앞을 못 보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까지는 앞을 보지 못했습니다. 우리들도 정말 눈은 떠 있었지만 소경처럼 소경으로 있었던 것입니다. 사단 마귀가 인간의 눈을 어둡게 하기 때문에, 우리 인간의 눈을 어둡게 만들기 때문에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모든 인간은 여러분 소경이었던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 중에 이 세상의 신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하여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비치지 못하게 함이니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형상이니라. 아멘. 이 세상의 신이, 이 세상의 신 마귀를 말하죠. 이 마귀가 예수님을 믿지 아니하는 자들의 마음을 혼미하게 한다고 했습니다. 마음을 혼미하게 어둡게 만들어서 그리스도의 광채가 비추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빛이 비추지 못하도록 깜깜해졌으니까 여러분, 그, 그게 곧 그, 그 눈이 멀어버린 것과 똑같은 것 아니겠습니까? 눈은 떴지만 영적으로는 아무것도 볼 수 없는 그런 상태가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인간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얼마나 비참한 그런 인간의 모습인지요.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이 세상에 그렇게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여러분 아실 것입니다. 물론 시각장애우들이 많다는 말이 아닙니다. 대부분 모든 사람은 다 눈을 뜨고 있습니다. 다 그렇죠. 태어나면 다 눈 떠 있지, 뭐 눈 감은 사람은 정말 어쩌다가 한두 사람이지, 그 장애가, 장애를 가지고 태어난 사람들은 거의 희귀하지, 여러분 대부분은 다 눈을 뜨고 있습니다. 모두가 아름다운 눈을 가지고 있고 반짝반짝거리는 눈을 가지고 있고 모두가 세상을 보는 뜻이 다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영적으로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들은 보고 있지만 보지 못합니다. 그들은 사실 귀가 있지만 그들은 들을 수 없습니다. 그들은 몸은 있지만 그 몸이 죄로 썩어가는지 멸망의 길로 가고 있는지 모르는 채 비참하게 그렇게 죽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사람은 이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보아야 합니다. 그럴 때 전도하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영혼이 앞을 보지 못하며 지금 지옥을 향해 갈 때 안타까이 복음을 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백 장의 찬송가처럼 물 위에 생명줄 던지어라, 누가 더 저 형제를 구원하랴, 우리의 가까운 형제이니 이 생명줄 그 누가 던지려나. 여러분, 이런 찬송을 하면서 여러분 전도의 마음을 불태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인간은 본성적으로 앞을 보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달아서 전도에 더욱 열심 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런 인간에게 예수님은 말씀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십니다. 여러분, 영적으로 앞을 보지 못하는 우리를 대표하여 예수님은 지금 이 소경을 보셨습니다. 보신지라. 그 소, 이 소경, 이 맹인을 보는 주체가 예수님이셨다는 것입니다. 그럴 수밖에 없겠지요. 이, 이 사람은 맹인이었으니까 볼 수 없었으니까 예수님을 볼 수 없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간이 이와 같지 않겠습니까? 인간은 스스로 예수님을 볼 수 없습니다. 예수님에게 다가갈 수도 없습니다. 예수님이 오시지 않으면 결코 갈 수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인 것입니다. 그런 인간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예수님 쪽에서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는 행동하셨습니다. 우리 오 절 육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로라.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아멘. 예수님은 지금 내가 세상의 빛이다 말씀하시면서 땅에 침을 뱉어서 진흙을 이겨서 그 맹인의 눈에 발라주셨습니다. 여러분, 사실 이 행동 굉장히 좀 이해하기 어렵습니다. 아우, 예수님 더럽게, 아우, 침, 침 뱉어갖고 침 사용하셔서 그 흙, 진흙을 바르셔서 뭐 그렇게 고쳐주셨을까? 마가복음 십 장을 보면 맹인 바디매오는 그냥 말씀으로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아주 쿨하게 말씀 딱 하니까, 선포하니까 그의 눈이 탁 하고 떠져갖고 아, 보입니다 뭐 이러기도 했는데 좀 더 깨끗한 방법을 택하지 그 않으셨을까, 이런 좀 생각이 듭니다. 요즘 아이들 표현을 한다면 굳이 그래, 굳이 아 뭐 침 사용하셔서 뭐 진흙을 바르시고 뭐 굳이 예수님 그러셨어야 돼요? 우리 이렇게 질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예수님의 행동을 우리가 상징적으로 이해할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구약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선지자들에게 이렇게 상징적인 행동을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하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에스겔 같은 경우는 왼쪽으로 삼백구십 일을 누워 있었고 또 오른쪽으로는 사십 일을 누워서 잠을 자야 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삼 년 동안 벗은 몸, 그 벗은 발로 다녀야 됐습니다. 예레미야는 멍에를 목에 메고 그렇게 그 다녔고, 호세아는 음탕한 여인하고 이제 혼인을 해야 했던 그런 이상한 일들을 그 선지자들이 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지금 예수님의 행동 또한 그 영적 의미를 우리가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진흙은, 이 진흙은 예수님이 우리와 같은 인성을 지니고 이 땅에 오신 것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흙은 그런 의미, 그 인성의 의미가 있습니다. 창세기 장 칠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만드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바르신 흙은 곧 성육신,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 침, 침은 예수님의 입에서 나왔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한다고 볼 수 있죠. 예수님은 육신을 입고 오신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아멘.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셨다. 그래서 그, 그 진흙으로 침을, 침을 뱉어서 그 진흙으로 눈에 바른 것을 예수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만났고 그의 입을 통해서 말씀을 들었다라고 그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직은 눈은 뜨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가 사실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만났다고 또 그의 음성을 들었다고 눈을 뜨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오히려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그 맹인이 실제로 눈을 뜨는 것을, 그 이적을, 기적을 본 후에도 예수님을 비난했습니다. 안식일에 병을 고쳤다느니 예수님을 죽일 기회만 찾았습니다. 얼마나 완악한 인간인지 모릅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오늘날도 반기독교적인 사람들 중에서도 그 중에서 보면 성육신하신 예수님, 그리고 그분을 통해서 선포된 말씀을 읽고 공부했음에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오히려 선무당이 사람을 잡는다고 자기가 좀 기독교를 안다고 더 심하게 박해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그런 점에서 얼마나 완악한 그런 모습이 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반기독교적 사람뿐이겠습니까? 우리들도, 우리들도 영적으로 깨어있지 않으면 성육신하신 예수님을 만나고도 그의 음성을 듣고도 여러분 눈을 뜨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 같이 뭐 교회 와서 예배 드린다고 해서 다 영안의 눈이 열려 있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예수님을 의심하기도 하고 폄하하기도 하고 예수님을 우상처럼 섬기기도 하고 정말 예수님을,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그렇게 믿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왜 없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므로 말씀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그 예수님을 바로 깨달아 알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바로 세 번째, 우리는 그 예수님께 전적으로 순종하며 그분 안에서 눈을 떠야 합니다. 우리 한번 육 절 칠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아멘.
여러분, 이 사람이 언제 눈을 떴다고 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실로암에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명하신 것에 순종할 때, 여러분 순종한 후에 그 눈을 뜨게 된 줄로 믿습니다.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 침과 흙을 발랐을 때까지는 눈을 뜨지 못했습니다. 그가 반응했을 때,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반응할 때, 순종할 때 여러분 그의 눈이 떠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에 반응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신 말씀, 여러분 말씀에 순종할 때 그가 그가 그, 그 눈이, 눈이 떠졌습니다. 여러분 실로암 못을 보십시오. 실로암 못은 뭐라 그랬어요? 보내심을 받은 자. 여러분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뜻의 그런 실로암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그 실로암 못에 보내시는데 사실은 실로암 못이 보내심을 받은 자라는 이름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도 그랬죠. 그 보냄을 받았다는. 근데 예수님도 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 요한복음 구 장 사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때가 아직 낮이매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이 자, 자신을 뭐라 그러셨어요? 나를 보내신, 나를 보내신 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나는 하는 사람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실제로 자신을 보냄받은 자라고 밝히셨습니다. 우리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은 보냄받으신 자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보냄받으신 자입니다. 그러니까 실로암 연못이 곧 예수님이 되는 거죠. 여러분, 그 실로암 못이 그 의미가, 예수님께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어라라고 하는 그 의미는 다시 말하면 여러분 물이신 예수님에게 가서 씻, 씻으라고 하는 지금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신 보내진 생명과 치유를 상징적으로 표현하면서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보내진 물이십니다. 실로암의 의미를 예수님께 적용하면 예수님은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구원의 선물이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가 우리에게 그렇게 그 십자가에서 여러분 피를 쏟으시고 물을 쏟으셨습니다. 여러분, 그 피와 물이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뱅인도, 이 맹인도 여러분 결국 그 실로암 못에서 씻음 받았다고 하는 것은 결국은 여러분 그 실로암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물과 피를 통해서 그가 씻음 받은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가 그렇게 씻음 받을 때 영의 눈이 떠지는 것입니다. 영의 눈이 활짝 떠져서 이제는 보아야 될 것을 보고 분별해야 될 것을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이 영적 원리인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도 실로암 그 보냄받은 자 예수 그리스도에게 씻김을 받을 때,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서 흘리신 피와 물, 그것으로 씻김을 받을 때 우리도 영의 눈이 뜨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또한 흐르는 물이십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하시니. 아멘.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게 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실로암 못에 가면 그 못에서 그, 그 풍성하게 그 흐르는, 풍성하게 솟아나는 그 물을 통해서 그 씻김을 받고 그 물을 통해서 그 풍성함을 누릴 때 그 사람의 눈이 떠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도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그 실로암이신 보냄받은 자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그 흐르는 물이신 예수 그리스도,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흐르리라고 말씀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도 그 풍성함을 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성령과 영원한 생명이 폭포수처럼 생수의 강처럼 여러분 우리에게 흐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보배로운 성도님들, 우리는 그렇게 예수님을 누려야 합니다. 단순히 성육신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영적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순종해야 됩니다. 무엇보다도 십자가 앞에 엎드려서 주님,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리스도의 피, 그 그리스도의 물을 통해서 나를 씻어 주시옵소서. 내가 주님 앞에 정결하게 되고 내가 주님 앞에 이제는 실로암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풍성해지는 은혜를 누리게 해달라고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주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 믿음으로 반응하여, 즉 순종함으로 영안의 눈을 활짝 떠서 정말 풍성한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고 하면서 맹인으로 살아간다면 얼마나 비극적이겠습니까? 교회 와서 예배 드린다고 하면서 그리스도를 그냥 성육신하신 예수님, 그냥 말씀, 그 말씀에 그냥 귀로만 듣고 인간적인 귀로만 듣고 정보로만 듣고 그냥 그렇게 우리가 살아간다고 하면 우리는 교회는 나오지만 눈은 떠 있지 아직 눈은 제대로 뜨지 못한 그런 맹인과 같은 삶을 살게 될지도 모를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지 않으려면 우리가 반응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반응하는데 실로암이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그 보냄받으신 자, 바로 그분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그 그분 안에서 우리가 그분이 흘리신 그 피와 물을 통하여 나를 씻어주시고 나의 죄를 씻어주시고 내가 그런 깨끗함을 받고 내가 그 그리스도의 그 영원히 그 솟아나는 그 생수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갈 때 우리가 죄 씻음 받을 뿐만 아니라 그의 풍성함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스도는 만유시라 그랬습니다. 만유에 계신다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에게는 모든 것이 있습니다. 그 모든 것, 지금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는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실로암으로 누릴 수 있는 너무나도 너무나도 풍성하신 그 그리스도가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그런 변화를 경험합시다. 그런 변화를 누립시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냥 우리가 그 눈먼 사람처럼 그렇게 더듬더듬 하는 사람이 아니라 눈을 활짝 뜨고 정말 그 생수를 갖다가 그 마시면서 그 풍성함을 누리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기뻐하며 즐거워하며 그 그리스도를 증거할 수 있는 자, 자에까지, 자리까지 갈 수 있는 그런 풍성함을 우리 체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영의 눈을 열어주시는 분, 이 말씀의 제목처럼 그리스도 안에서 영의 눈을 열어서 그의 풍성하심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